일본에 있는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만 판매하고 있는 신극장판에서 등장하는 에반게리온 초호기 머리를 본따 만든 팝콘통입니다. 이천십육 년 발매 당시 가격이 삼천구백팔십 엔이었습니다. 제가 에반게리온을 좋아해서 이 팝콘통을 구입했는데 팝콘통 주제에 가격이 비싸고 부피도 크면서 쓸데없이 튼튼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냥 초호기 머리통 형태를 사출해서 만든 팝콘통이 아니고 정말 에바 초호기의 특징을 잘 살리면서 팝콘통 또는 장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일단 크기부터 말하자면 크기는 정말 큽니다. 제 터미네이터 실제 사이즈와 거의 비슷하고요. 도색이 되어 있는 부분은 정말 도색이 잘 되어 있고요. 대부분의 색깔은 플라스틱 색깔입니다. 간단하게 초호기 머리통을 사출로 팝콘통을 만든 것이 아니라 여러 플라스틱 조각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이 통은 서로 다른 여러 가지 색의 플라스틱을 사용함으로써 도색을 최소화했습니다. 머리에 있는 젖불은 소비자의 안전을 위해 플라스틱이 아닌 단단한 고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팝콘통을 구입하면 같이 딸려오는 목걸이입니다. 끈에는 네르프 본부에서 위험사항이 있을 때 뜨는 이머전시 로고들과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에반게리온 포디 로고가 인쇄되어 있고요. 끈 끝에는 이런 안내 쪽지가 있는데요. 오른쪽에는 눈에 불이 들어오는 기믹을 설명하고 있고요. 왼쪽에는 건전지를 가는 방법과 팝콘통 세척을 위해 분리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이 뒷면은 제가 일어를 몰라서 모르겠습니다. 아마 무슨 경고문일 것 같아요. 입을 벌리면은 눈에 불이 들어오는 기믹이 있는데 아쉽게도 입을 벌려놓으면은 평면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 입이 다물어진 상태에서는 눈에 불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팝콘통인데 들고 먹기 불편한 통이라서 편하게 팝콘을 먹으라고 목에다 걸 수 있는 목걸이를 제공을 해주는데요. 그래서 초호기 옆에 이렇게 고리가 튀어나옵니다. 목에 걸 수 있는 팝콘통이라서 초호기 뒤통수가 원작처럼 생기질 않아서 아쉬운데요. 하지만 목에 걸면 초호기 뒤통수 때문에 사람이 불편할까봐 이걸 납작하게 안 만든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끈 길이는 사용자에 따라서 길게, 짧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목걸이를 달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머리 위에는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의 로고가 보이고요. 그 로고 뒤에는 신세기 에반게리온에서 나왔던 롱기누스의 창과 신극장판에서 나오는 카시우스의 창이 있습니다. 보라색 플라스틱을 자세히 보면은 약간의 펄이 있고요. 저 초록색 플라스틱들은 그냥 초록색이고 아쉽게도 야광이 아닙니다.
머리통 위에는 이렇게 뚜껑이 열리고 그 안에 팝콘을 담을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튀길 수 있는 팝콘 봉지의 절반도 안 되는 아주 작은 양의 팝콘을 넣을 수 있습니다. 뚜껑이 이렇게 쉽게 분리되면서 머릿속에 있는 작은 통을 꺼내 세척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안에 있는 통을 빼면은 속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여러가지 색의 플라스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초호기의 오른쪽 턱을 보면은 이렇게 나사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밑에 있는 나사를 고려할 때 나름대로 나사의 노출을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 밑을 보면은 전원 스위치가 있으며 그 스위치 옆에는 건전지들이 들어가는 공간이 있습니다. 건전지는 두 개의 삼 볼트 씨알 이공삼이 시계에 들어가는 작고 납작한 건전지를 사용합니다. 개인적으로 신극장판에 나오는 초호기는 야광 초록색을 덕지덕지 붙여놔서 싫어하고 티비판 초호기 디자인을 선호하는데 에반게리온 피규어나 기타 관련 물품들을 보면은 전부 신극장판 디자인만 계속 생산하니 참 티비판 기체 디자인을 좋아하는 팬으로서 정말 아쉽네요. 하지만 그렇다고 안 사겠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신극장판에 나오는 아스카의 이 호기의 업그레이드가 마음에 들지만 영 호기와 초호기는 티비판이 더 멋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팝콘통이니까 팝콘을 담았습니다. 애초부터 가격이 워낙 비싸고 또 일본에 갈 수 없어서 중고로 구입하려고 하면 가격이 기본으로 두 배가 넘는 물건이라 정말 에반게리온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만 추천하고 싶습니다.